할게. 자, 중복순열이래. 중복순열은 이렇게 생겼대. 우리 n 파이 r이라 그러는데 얘는 n보다 r이 커도 됐어. 왜냐면 얘의 의미에 이렇게 생겼어. 서로 다른 n개 중 서로 같은은 우리 안 배워. 서로 같은도 있긴 있거든. 근데 안 배워, 안 배워. 서로 다른 n개 중 r개를 선택을 할 건데, 맞아, 선택 맞는데 뭐에서 선택한다라고 하냐면 중복해서 r개를 선택할 수 있대. R개를 선택하긴 할겨. 근데 뭐에서? 중복해서 선택하는 친구. 그런 경우의 수라고 했거든. ABC가 있대. 야, ABC. 상을 줄 거야. ABC 3명이고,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을 잘한 친구를 뽑을 거야. 그러면 국어를 제일 잘한 친구가 3명 중에 1명. 영어를 제일 잘한 친구가 3명 중에 1명. 수학도 3명 중에 1명, 과학도 사회도 3명 중에 1명 이렇게 되지 않을까? 똑같은 친구가 중복이 허락이 된대. 이걸 우리가 3 대문자 파이 5라고 이렇게 쓸 건데 그 계산은 3의 5제곱. 얘를 n 파이 r이라고 쓰고 그 계산이 n의 r제곱인데 p랑 파이는 순열은 될 수 있으면 파이를 안 쓰고 그냥 계산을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 그러니까 어차피 딱 이렇게 나오는 문제들이 많지도 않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냥 문제를 보고 내가 함수의 개수를 구할 거래. X 정의역에 A, B, C, D가 있고 그때 F가 1, 2, 3, 4, 5래. 함수의 개수를 물어봤대. 1이 갈 수 있는 게 얼마? 5개. 아, 미안해. A가 갈 수 있는 게 5개. B가 갈 수 있는 게 5개. 야, 서연아, 이걸 봐야지. 그걸 지금 하고 있어. C가 갈 수 있는 게 5개. D가 갈 수 있는 게 5개. 이렇게 생겨먹었대. 그러면 얘를 이렇게 쓸 수는 있어. 5 파이 4라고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어차피 또 헷갈린다. 그럼 얘가 4의 5제곱이야? 5의 5제곱이야? 이렇게 될 거면 차라리 문제를 A가 갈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기억을 하자고. 그래서 어떤 경우에 이런 친구들이 많이 나오냐면 중복을 해서 계속 선택하는 친구들. 대표적인 친구들이 뭐 모스부호 같은 친구들도 있고 함수의 개수가 대표적인 친구들이.
됐니? 아, 뭐 중복을 허락하면 이런 것도 반에서 몇 등을 뽑을 거래. 또 과목마다 뽑으면 똑같은 친구, 아니 국어를 1등한 친구가 수학을 1등 할 수도 있고 영어를 1등 할 수도 있는 거잖아. 뭐가 되면 중복이 되는 걸 확인하면 된다. 됐지? 그걸 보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의미 파악을 하고 푸시면 된다. 그래서 여기는 17페이지는 한번 해보시고 넘어갈게. 50번 한번 보자. <coughs> 50번에 전체 집합이 1, 2, 3, 4, 5, 6, 7 이렇게 있고 A 교집합 B가 1, 2, 3, 4, 5, 6, 7, 3, 5, 7이래. 뭐라 그랬냐면 두 집합 A, B를 정하는 경우의 수라 그랬거든. 이렇게 있는 거야. 전체 집합에 A가 있고 B가 있고 여기에 3, 5, 7 있어. 전체 집합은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몇 개야? 1이 어디 갈 수 있어? 여기 갈 수도 있고 여기 갈 수도 있고 여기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1이 갈 수 있는 데가 3개야. 그럼 봐봐, 이걸 몇 파이 몇 이렇게 말하기가 더 귀찮아. 1이 갈 수 있는 데가 야 1, 너는 여기, 여기, 여기 중에 하나 갈 수 있어. 그럼 이렇게 있으면 A가 1, 3, 5, 7. 이렇게 있으면 B가 1, 3, 5, 7. 이렇게 있으면 A, B에 1이 없는 거고. 그래서 1이 갈 수 있는 게 3개. 2도 3개. 3, 5, 7은 선택됐으니까 4도 3개, 6도 3개 이렇게 생겨먹었다고. 됐지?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놓고 그냥 문제를 갖다 때려 넣는 게 훨씬 더 편할 거래. 파이는 안 볼 거야. P도 마찬가지였어. 우리가 P를, 야, 선생님, 근데 왜 이런 거 막 외우라고 했어요? N 팩토리얼을 n-r 팩토리얼이라고 외우라고 한 건 순열과 조합의 관계를 보고 싶어서였지 얘를 계산하고 싶어서가 아니었어. 문제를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OP2라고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니까? 첫 번째 될 수 있는 게 5명, 두 번째 될 수 있는 게 4명, 이렇게. 알겠지? 그게 50번. 다른 친구들도 한번 보시고. 53번. 53번에 세 개의 문자 M, P, L을 허용해서 5개를 양 끝에 같은 문자. <laughs> 야, 너네 안 봐? 무슨 <laughs> M, P, L을 같은, 왜 M, N.
그리고 이런 친구가 야, M만 있겠어? P도 있고 L도 있으니까 3개. 그럼 여기에 몇 개? 3개, 3개, 3개. 곱하기 3 이렇게 생겨먹었겠다. 를 쓸 거라고. 이걸 어떻게, 선생님 이건 3개고 얘는 3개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이렇게 안 하고. 알겠지? 아, 빨리 하고 끝낼게. 이거 뭐 다 너네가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65번 갑니다. 막 안 보고 있어 다들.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깃발이 있대. 한 번에 한 개씩 들어 올릴 때 모두 합쳐서 3번 이하로 들어 올려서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래. 응? 뭐라? 빨간색 모두 합쳐서 3번 이하로. 그러면 한 번만 던질 수 있고, 한 번 들 수 있고, 두 번 들 수 있고, 세 번 들 수 있잖아. 한 번 이하라 그랬는데? 아, 거기 문제에 그게 나와. 뭐라고 나왔냐면 단 한 개의 깃발도 들어 올리지 않는 경우는 제외한대. 그럼 한 개 들 때, 한 개 들 때가 몇 개야? 깃발을 모두 합쳐서 3번 이하로. 아, 무조건 들어 올리는 것만이구나. 자, 갑니다. 한 개 들 때는 빨간색 하나, 초록색 하나, 파란색 하나, 세 가지. 그럼 두 개 들 때는? 이거 아니야? 첫 번째, 두 번째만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를 뭐 3파이 얼마 하지 말고 첫 번째 들 수 있는 깃발이 세 개 중에 하나, 두 번째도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들면 이렇게 생겨먹었겠지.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그러니까 하나도 안 드는 거 같은 경우는 보통 문제에서 이렇게 제외를 해줄 거래. 그치? 그런 친구래, 그런 친구. 그래서 함수는 사실 조금 중요한 친구인데 68번은 맡기고 71번. 함수는 파이 h 빼고 다 했으니까 한번 해보자. 한 번만 정리하고 갑니다. 함수에 요런 함수가 있었대. Fx라는 친구가 이렇게 갔대. 첫 번째, 함수의 개수. 기억해야지. 얼마야? 1이 고를 수 있는 게 5개. 5의 4제곱. 2가 고를 수 있는 것도 5개. 3이 고를 수 있는 것도 5개. 2번. 뭐 물어봐? 1대1 함수 물어본대. 1이 고를 수 있는 게 5개면 2가 고를 수 있는 거 4개, 3이 3개, 2개. 맞니? 1대1 함수를 이렇게 썼지. X1, x2가 다르면 fx1, fx2가 다르다. 그렇게 표현을 한 친구가 없어. 없대. 아이. 자, 그리고 3번. 이거 똑같은 말이 얘는 안 되는데 걔 72번에 뭐라 그랬냐면 역함수가 존재하도록이라 그랬거든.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1대1 대응이야. 1대1 함수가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나와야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까? 그러면 얘도 역함수가 존재한다? 1대1 대응이다. 이렇게 풀어주는 친구라고. 됐지? 5번. 아, 5번이래. 다시 5 넣고. 세 번째는 누가? x1, x2이면 fx1, fx2. 무슨 함수라 그러지? 증가함수. 증가만 아니고 감소도. 뭐 하기만 하면 x값이 커지면 y값이 커지면 된대. 그럼 뭐 하면? 여기서 4개를 뽑기만 하면. 그래서 얘는 아우 콤비네이션은 어쩔 수 없이 좀 이걸 써줘야 될 수밖에 없긴 해. 이건 안 쓰고 그냥 이거 5파이 4, 5P4인데 안 쓰고 그냥 해도 얘는 5개 중에 4개를 선택한다라는 놈의 의미. 하나 더 있었는데 이것도 다음 시간에 얘기는 할게. 근데 오늘 그냥 옛날에 했으니까. 누가? 뭐 하면 fx1, fx2가 크거나 같으면 뭐를 허락해도 되니까. 여기서 4개를 뽑는데 중복을 허락해서 뽑을 수 있으면 그럼 차례대로 뽑기만 하면 순서가 정해졌다니까. 그래서 얘를 뭐라고? 5H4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대. 맞지? 그래서 72번 한 번만 볼게. 72번에 x가 x로 가는데 함수의 개수랑 역함수가 존재하는 1, 2, 3, 4. X에서 x라 그랬으니까. 얼마? 함수의 개수 4 곱하기 4 곱하기 4. 아이고 뭐야. 이렇게 생겨먹었고. 그리고 누가 1대1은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1대1이란 1대1 대응이란 거 아니야? 1이 갈 수 있는 게 4개. 1이 간 거 얘가 못 가. 3개, 2개, 하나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고. 하나만 해보자. 78번? 하나만 해보자. 78번. 짱구를 굴려보자. 78번.